사법 리스크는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다라는 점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증 알려주는 친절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역시 그동안 다른 심사원들이 다루지 않았던 주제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바로 인증 취소인데요. 우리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인증 취득을 고민하실 때는 인증 취소에 관한 부분도 함께 고려해 보셔야 한다는 점 사전에 안내드리겠습니다. 완전히 동일하진 않지만 여러분들의 이해가 쉽도록 예를 들자면 인증심사 비용은 1년에 한 번씩, 즉 정기적으로 납부하셔야 하는 비용이므로 일종의 구독 서비스와 대금 지불 방식이 유사한데요. 우리가 TV 프로그램에 대한 스트리밍 서비스인 OTT를 구독하기 전에 취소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는 것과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격은 다르지만 정기적으로 비용이 결제되는 부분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것이고요. 인증 취소에 대한 문의는 간헐적으로 그동안 왔었는데요. 그중 이건 영상으로 다뤄드려도 되겠다 싶은 내용 한 건을 준비했습니다. 본 문의사항은 땡땡땡 기업 담당자께서 문의 주신 사항입니다. 안녕하세요. 땡땡땡 기업의 인증 담당자입니다. 2024년 A 인증기관에서 B 인증기관으로 변경 후 인증심사를 받았습니다. B 인증기관의 인증서를 취득하였는데 수개월 후 A라는 인증기관에서 이런 연락이 오더라고요. 인증 주기가 도래했으니 인증 받으시죠 라고 A기관의 담당자인지 누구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저는 이미 다른 기관으로 인증 갱신한 상태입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자 A 인증기관의 담당자께서 기분 나쁜 티를 확 내며 전화를 끊었고 곧바로 메일로 인증 취소 공문이 왔습니다. 그런데 취소 공문을 받으니 걱정되는 것이 있는데요. 첫 번째, 인증 취소라는 문구가 적혀 있는데 2024년 B인증기관에서 인증을 받았는데 A 인증기관에서 인증을 취소해버리면 현재 유지 중인 인증에 영향이 있는 것 아닌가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번째, 인증 취소 시 인증서 원본을 즉시 반납하라는데 이러한 내용에 대한 사전 고지가 없었기에 이미 폐기해버렸는데 만약 반납하지 못할 경우 어떠한 불이익이 있을까요? 꼭 저희가 인증서 원본을 반납해야 할 의무가 있을까요? A라는 인증기관의 담당자는 저렇게 불친절하게 나왔기에 굳이 전화해서 묻고 싶진 않고요. 인증 알려주는 남자가 이해하기 쉽게 조목조목 설명을 잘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받게 될 불이익은 없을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라는 내용의 문의사항을 받게 됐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는 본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제가 별도로 분류를 한 것이라는 점 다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인증 담당자분 걱정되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증기관의 인증 취소 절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경우 별도의 설명 없이 딱딱한 공문을 받으면 얼마나 걱정되겠어요. 현재 우리의 인증이 유효하지 않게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걱정을 안 할 분은 없겠죠 아마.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담당자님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셨던 사연을 토대로 다시 한번 더 내용을 볼게요. 자, 첫 번째 질문이 상단에 나와 있고요.
첫 번째 질문에 답변을 드려보자면 B인증기관에서 인증이 유지될 경우 A인증기관의 처분은, 즉 현재의 인증, 그러니까 B인증기관에서 받은 인증의 상태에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B인증기관에서의 인증이 유효하기 때문에 A인증기관에서는 유지를 시킬 수가 없는 것이죠. 인증의 중복 처리가 되어버리니까요. 인증의 전환이 발생하게 된 경우는 일정 기간 동안은 A인증기관과 B인증기관의 인증의 유효기간에 대한 중복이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복되는 기간이 1년을 넘어가지는 못합니다. 따라서 A인증기관은 고객의 인증의 전환이 확인이 된다면 해당 기업에 대한 인증을 무조건 취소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를 우리 기업들에게 공지하게 되는 것이 바로 취소 공문이고요. 만약 인증 취소 고객에게 인증 취소 공지 없이 취소해버린다면 이것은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기에 인증기관은 인증을 유지하고 있는 기업이 인증 취소를 할 경우 고객에게 해당 인증 취소 공문을 보내야 합니다. 따라서 공문 자체를 받은 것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인증의 유효성 및 유효기간의 유지는 현재 인증서를 발급받으신 인증기관의 소관이므로 B인증기관에서의 인증이 결정이 되었다면 A인증기관의 처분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참고로 인증 취소에 대한 공문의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안내를 드릴 수 있겠는데요. 양식은 인증기관마다 모두 다르겠지만 공통적으로 다음에 네 가지 사항이 포함되어 있을 것이며 질문자께서는 해당 사항이 포함된 공문을 받으셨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첫 번째, 취소 공문이 발송될 인증 유지 기업의 명, 그러니까 우리 질문자께서 속해 있는 업체의 명이겠죠. 그 기업명은 반드시 표기가 돼야 되고요. 두 번째, 해당 인증기관에서 인증을 받았던 규격의 종류, 예를 들어서 ISO 9001, 14001, 45001 등등등 이런 규격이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인증 취소에 대한 결정문 및 인증 취소 적용일. 취소 적용일은 반드시 기재가 되어야 됩니다. 네 번째, 인증서 및 인증 로고를 사용할 수 없음에 대한 안내. 이 정도 사항이 공통적으로 포함되어 있으며 인증기관에 따라 추가적으로 언제부터 인증을 받았는지 혹은 취소 사유는 무엇인지 등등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다루는 곳도 있습니다만 이 부분은 사실 없어도 문제가 될 사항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사항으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사항은 가능한 인증서 원본을 반납하는 것이 좋지만 불가피하다면 자체적으로 폐기한 후 폐기한 증거, 예를 들어 파쇄했다면 파쇄된 인증서의 사진이라든지 이런 자료를 보관해 두셨다가 제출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당연히 법적, 규제적 사항으로 접근한다면 인증서 자체를 반납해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증서 보유의 문제에서 인증 마크 사용의 문제로 확대됩니다. 인증기관은 자신들의 인증 마크에 대한 상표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허가된 기관, 즉 인증기관을 통해서 인증을 취득한 고객에 대해서만 본인들의 인증 마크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마크를 배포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인증 계약이 유효하지 않은 상태, 즉 인증이 취소가 되거나 전환이 되어서 해당 인증기관을 통한 인증이 유효하지 않을 경우에는 상표 등록이 된 인증 마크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상표법에 의해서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사항이에요. 또한 추가적으로 인증을 받지 않은 일반 고객들, 예를 들어서 A라는 인증기관을 통해 인증받지 않은 기업들이 A라는 인증기관의 마크를 함부로 사용할 수 없겠죠. 따라서 인증기관은 가능한 일반 기업들이 인증기관의 마크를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사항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미 출력된 마크가 포함된 인증서를 회수하는 인증 취소 절차를 운영하는 것이며, 일반 기업의 홈페이지나 명함 등 해당 인증기관의 마크가 적용되었다면 즉시 적용을 해제하라는 공문이 발송되게 됩니다. 제가 왜 증빙자료를 만들어 두고 제출하라는 것인지 아시겠죠? 하지만 만약 분실되었거나 오래전에 폐기하였는데 폐기에 대한 증빙사진을 찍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인증 취소 적용일자로부터 우리가 직접적으로 우리 회사에 대한 홍보를 위해 사용하지 않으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증 취소 공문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100% 인증서를 제출해야 되는 의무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한 제출하시거나 폐기 증빙 자료를 보유하셨다가 제출하시면 사법 리스크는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다라는 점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인증 취소에 관련되는 걱정되는 사항들이 좀 해소되셨을까요? 그 누구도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설명해드리지 못했을 것이고 그러한 심사원은 이제껏 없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ISO 인증에 대해서 깊이 알고 있느냐가 중요하며 해당 내용들을 고객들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설명하는 것조차 심사원의 중요한 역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심사원 및 컨설턴트를 선택할 때 이런 역량을 체크해 보시는 것 어떨까요? 기업 담당자분들이 심사원 혹은 컨설턴트를 선택할 때 손해보지 않도록 유익한 사항들을 안내해드리는 인증 알려주는 남자였습니다. 그럼 오늘도 번창하세요.